어?
네, 주가 나와도 돼요, 저기.
어, 나와도 된다. 뭐 우리 집 구조 뭐 다, 다 똑같지 뭐. 자, 티비는요 아마도 alter 하면 우리 바꾸다라는 표현이고 오늘 나온 단어로는
오늘 뭐가 나왔어요?
바꾸다 나왔잖아.
아, 몇, 응?
대안이 있었는데. 대안, 네.
바꾸다.
그건 alternative, 대안.
바꾸다.
Shift 나왔잖아. 아, 교대 근무.
아, 아.
아, 아. Shift가 바꾸다라는 뜻이에요. 어. 어, alternative, 대안이 alter에서 나온 저 명사입니다. 어. 자, 티비는 아마도 바꾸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뇌를. 그러니까 TV 자꾸 보면 빡대가리 된다고요. TV 유튜브 좀 그만 쳐보시라고요. 라고 얘가 얘기했습니다. 자, 어떠한 방식으로 바꾸는 중입니까? 자, 요거 지금 관계 부사 아닙니다. 요거 관계 대명사예요. 주관대다, 주관대, 그지? 그러한 방식들이 push some children, 몇몇의 아이를 into a condition of a learning disability, 학습의 장애 상태 속으로 밀어넣는 중이래. 그래가지고 티비를 뭐 많이 보면 병신이 됩니다. 아, 병신 가면 너무 어, 장애인 <laughs> 장애가 됩니다. 무능력이 됩니다. 음. Disability 하면 장애라는 뜻도 있고 뭐 무능력이라는 뜻도 있고. 어, 자, 그러면 티비를 많이 보면 학습 장애가 발생합니다. 요런 얘기제. 라고 아니네. 얘가요 이렇게 지적, 지적했어요. TV 세트, 그냥 여기서 TV 수상기 이렇게 해석을 해놨더라. 그냥 텔레비전이야, 텔레비전. 그리고 콤마 콤마 어, 콤마 콤마 있으니까 요거에서 조금 부연 설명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주어를 TV 세트로 보면 되고 요거 동사 자리입니다. Holds 챙겨 놓읍시다. TV 세트는 특히 상업적인 TV, 근데 그것은요 with its clever use of constantly change short sequences, 그러면 끊임없이 바뀌는 짧은 수, 뭐 순서, 뭐 여기서 장면으로 해석하면 좋, 좋겠네. 끊임없이 바뀌는 짧은 그런 장면들을 어, 영리하게 사용하는 상업적인 텔, 텔레비전과 같은 그러한 TV 수상기는요. 자, 그러면 화면이 빨리빨리 전환이 되는 거지. 우리 그냥 일반적인 그냥 뭐 영화나 뭐 드라마나 이런 거 생각하면 돼. 아니면 뭐 광고 같은 것도 생각해도 되고 그냥 티비에 나오는 거 전부 다. 어. 네, 화면이 빨리빨리 바뀌는 것은 그거는 그것 때문에 이제 TV 수상기는 hold our attention, 우리의 집중을 끌어당긴대. 뭐 함으로써? By a constant sensory bombardment that maximize orienting response. Orient 하면 지향하다 요렇게 되지. 그래서 지향하는 반응.
여기 어디에 반응하는 거냐? 티비에 지향하는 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그러면 티비를, 티비에 계속 집중하는 것을 maximize, 최대화시킬 수 있는 끊임없는 감각적인 그런 폭격들에 의해서 막, 막 재미있는 화면 계속 나오고 휙휙휙휙 빨리 재밌는 거 빨리 재밌는 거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어 그런 것에 의해 가지고 우리의 집중을 계속 끌어당긴대. 괜찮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아주 좋은 글이야. 자, 티비는 그러면 short sequence 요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집중을 뺏어갑니다. 자, 뒤쪽에서는 나올 건데 책과 비교를 해봅시다. 책은 보다가 일단 진행 속도가 능동적이가 수동적이가?
수동.
책.
능동.
내가 하고 싶, 내가 읽다가 생각할 거 있으면 생각해보고 이렇게 어, 천천히 읽고 싶으면 천천히 읽게 되는 거고 어? 빨리 보고 싶으면 빨리 보는 건데 영화나 티비는 나의 선택권이 없지. 그냥 멍 때리고 이렇게 보는 거지. 응. 그러면 내가 생각을 좀 해야 하고 싶은 타이밍에 또는 상상력이 발휘할 수 있는 타이밍에 그런 것이 발휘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그러니까 뇌가 굴러가 안 굴러가? 안 굴러가지. 그리고 나서 보고 난, 보고 나서 남는 건 뭐 있어? 아무것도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지? 그렇지. <laughs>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부분 지향하는 이라는 거는 티비를 지향하는 어, 것을 maximize 최대화할 수 있도록 그런 끊임없이 감각적, 시각적 또는 청각적인 그런 자극들을 통해 가지고 attention을 자꾸 끌어당긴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 부분 이해됐나? 자, 계속 가봅시다. Producers of 어, Children's Shows. 그러면 아이들 쇼의 제작자는요. 특히 요거 좀 알아놓자. Be fond of. 혹시 아는 사람?
무엇 무엇을 좋아.
우왕, 똑띠네. 무엇 무엇을 좋아하다. 뭘 좋아합니까? Using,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어, perceptual, 인지적인 트릭, 뭐 속임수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get children's attention, 아이들의 그 주의를 끌어 끌어당기기 위해서 감각적인 트릭을 사용한대요. 여기서 감각적 트릭이라는 거는 뭔가를 속인다라기보다는 앞에 나온 요 끊임없는 감각적 폭격, 이거랑 같은 얘기, 얘기로 보면 될 것 같아. 요 계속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를 이제 하는 거지. 요거나 아니면 요거나. 자, 이러한 jerking, jerk 하면, jerk around 하면 막 휘두르다 이런 뜻이고, 여기서 뒤흔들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네. 여기다가 jerk around 해가지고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하나 적을까? jerk 뒤흔들다. 어? 한, 한국인 미국 춤 그룹 이름 중에 무슨 jerk가 있었는데? 어, 저, Just Jerk 맞지? 아. 자, 이러한 아이들의 집중력을 뒤흔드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지들이 집중 못하게 티비 쪽으로 집중력을 자꾸 끌어당기 오도록 하는 것은요. can lead to 무엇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까? 축소되는 것으로, 줄어드는 것으로 이루, 이어질 수 있네요. 요것도 낱말 shortening. 아이들의 집중력의 그 span, 집중력 시간, 집중, 집중력 시간을 뭐라고 하노? 한국말로? 그건 집중 시간이라고 하자. 어. 아이들의 집중 시간의 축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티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감각을 막 흔들어 가지고 감, 감각적 폭격을 막 해가지고 jerk attention 하게 되면 애들이 집중을 못 하게 돼요. 요게 주제문이에요. 자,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집중하는 거, one thing, 어떤 한 곳에 집중하는 건 어렵습니다. 언제? When they are having their attention. 자, 요거, 요거 어법 잘 챙겨놓자. 오형식이고, 여기서부터 요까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인데, 야와 야와의 관계, 걔네들의 집중력이 끌려가는 거지. 수동의 의미입니다. 걔네들이 집중력이 끌려갈 때 한 곳에 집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근데 무엇에 의해서? 훨씬 더 재미있거나 novel하면 형용사로 새로운이라고 했지? 새로운 것에 의해서 주의가 빼앗길 때 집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뭐 잡을까? 어, 그거 어디 갔노? Hard concentrate. 요것도 낱말 챙겨 놓으면 좋겠네. 주의가 빼앗길 때.
자, 결국 아이들은 요것도 어휘 좀 챙겨놔야겠다. 요거 녹색으로 내모놓자. Give in to 하면 굴복하다. 또는 뭐 자리를 내어주다, 양보하다 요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결국 아이들은 굴복하게 됩니다. 요구예요. 근데 무엇을 무엇에 대한 요구입니까? 주의에 대한 요구에 굴복하게 된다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티비의 주의를 뺏긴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And 그리고 요 and 요거 일 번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go with the flow, 어, 흐름과 함께 가게 됩니다. 티비의 흐름과 함께 가게 됩니다. 그리고 걔네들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요거 핵심 수동적이 되고요. 뭐 하면서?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It is useless. 뭐 하는 게 useless 하면 뜻이 뭐고? 쓸모없는. 그러면 가치 없는 또 두 개.
울,
worthless랑
벨,
그렇지. priceless하고 invaluable은 가치 있는 이었다. 그죠? 쓸모 없다고 생각하면서요. 뭐 하는 게 to try to analyze any one thing. 어떤 것을 분석하는 것은 분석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쓸모 없다라고 생각하면서요. 뭐 때문에 이렇게 됐지. 자, 뭐 때문에 분석이 필요 없노? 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위에 글을 읽고 여기 나오는 정답을 찾을 수가 없어. 그죠? 그러면 그냥 소거법으로 오답 제끼면 돼. 그럼 하나 남는 거 집어넣어보면 연결이 될 거야. 자, 가보자. 첫 번째 시도. More often than not. 요거, 요거 숙어로 한 번씩 나오거든. 뜻이 뭘까요? 그렇지. 오씨, 너무, 너무 한 방에 맞췄잖아. Not 없는 거보다는 more often 더 자주 요렇게 되잖아. 그래서 대개, 종종, 되게 싫어. 맛없어.
맛있는데.
나 게를 못 먹어.
아,
맛없어.
Oh my god.
그래가지고 가족끼리 게 먹으러 가잖아. 내 혼자 회 시켜 먹어야 된다.
자, 첫 번째 시도는 종종 실패로 이어집니다. 아니지. 이거 뭐 첫 번째 시도 이런 얘기 아니지. 까만색. Another thing, 또 다른 것이 will come along. 여기까지만 봐도 아, 아니지. 뭐 새로운 것이 옵니다. 이런 거 아니지. Replace the first. 첫 번째 것을 대처합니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They have all available information. 걔네들은 모든 이용 가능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에 대한 어디에 걔네들의 fingertips, 걔네들의 손가락 움직임에 대해서요. 이건 뭐 이런 정보 얘기도 아니고, 그죠? It takes several relevant example. 그러면 몇, 몇몇 개의 관련 있는 예시들이 있네요. To fully 완전히 어떤 것을 이해하는. 이것도 아예 내용 없지? 오 번. 씨, 다 없어? Multitasking involve. 멀티태스킹은 포함합니다. Engage in more. 더 많은 것을, 더 많은 것에 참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씨, 답 없잖아. 잠깐 다시. 첫 번째 시도는 아니고, 아, 정답 이 번 되겠네. 자, 일단 멀티태스킹 얘기 아니고 얘가 위에 있었네. 자, 지금 이 번에 해당하는 게 위에 뭐뭐 있노? 표시도 해놨네. 하나가 올 거예요. 첫 번째 것을 대체하면서요. 첫 번째 것을 대체하면서 또 다른 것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분석하는 게 쓸모가 없어요 라고 생각을 한대요.
마지막.
아니, 그거 방금 얘기한 거 이걸 넣어서 해석한 거고, 그러면 지금 요거에 해당하는 거를 위에서 힌트를 뭘 보고 찾아야겠노? 여보세요? <laughs> 포기가. 서진아, 포기가. 지연아, 생각을 해라.
네.
성수업 듣지 말고.
질문이 뭐였죠? 여기 있던 힌트가 위에 어디 있냐고요?
그렇지.
One thing?
One thing. One thing에 해당하는 건 여기 first thing에 해당하는 거고.
Pull away.
Pulled away. 집중력이 뺏기는 거하고 첫 번째 게 대체하는 거하고는 다르지.
굴복한대요. Novelty.
또.
Interest.
아, 또. 야, 첫 번째 것을 대처하고 다음 게 온대요. 그거 어딨어?
저 문장.
Changing short.
그렇지.
어디?
여기 끊임없이 변화하는 짧은 장면들의 영리한 사용이랬잖아.
네.
내가 생각하기 전에 이미 장면이 바뀌는 거지.
음.
하나 더 있네.
응? 컨, 컨.
그렇지. 끊임없는 감각적 표, 폭격.
근데 그게 저 말이에요?
그렇지. 뭔가 내가 생각하기 전에 바바바바바바 휘휘휘휘휘. 오케이?
예.
그러면 첫 번째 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하기 전에 다음 게 이미 와버리니까 앞에 거는 내가 이미 생각을 해봤자 이미 끝났어. 얘는 저 뒤에 지나갔어. 그러니까 티비라는 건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요런 의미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요거 내면 나는 요거 낱말이나 아니면 아까 위에 shortening 요거 집중 요거 나오면 쉽지. 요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어법 나오면 요거 pulled. 응. 요렇게 세 개만 챙겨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용 정리해보면 티비는 길게 할까 짧게 할까 짧게 하자. 자, 짧은 장면이나 아니면 감각적 폭격을 통해서 집중력을 우리가 집중을 못하게 합니다. 요렇게 체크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하나 내면 요거 when 요 부분 요거는 pulled away 때문에 혹시나 useless 나오면 요거 응용해서 요렇게 나오면 뭐 요거는 맞추면 될 것 같고. 됐나요?